논가스 용접기가 도착을 했습니다. 구독자 중에 한 분께서 쇼핑몰을 하시는데 협찬을 해주셨어요. 사용을 한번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 달라 하셔서 이분도 도착하고 해서 지금 찍고 있는 중입니다. 박스 개봉을 하고 있는 중인데 뭐 이것저것 많네요. 앞서 그 세다 용접기를 23만원인가 20몇만원 주고 산 기억이 나는데, 이게 지금 1kg에서 1.5kg 겸용으로 이게 18만원 정도 한다 그럽니다. 가격이 많이 싸졌죠. 5kg 송급이 필요 없는 뭐 가정에서 조금씩 쓸 때는 일반형 가격이 많이 싸졌죠. 일반형 뭐 15만원대도 있고 뭐 소형으로 13만원짜리도 있다 그러니까 한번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콘센트가 맞지 않아 가지고 저런 부속이 따라왔네요. 220V 꽂을 수 있도록 연결했고요. 이게 이제 용접선 끼우는 겁니다. 벗겨내고 저 철사를 아직 풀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풀면은 확 풀려버리니까 이렇게 살짝 돌려 누르면서 돌리면은 빠지게 되어 있거든요. 철선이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도록 끼워야 됩니다. 그래야 저 구멍으로 잘 들어가거든요. 살짝 밀어 넣으면 그냥 들어갑니다. 저 부분 열어야 되죠. 이 부분을 열고 끼웁니다. 그래서 저 구멍 따라서 그대로 끼워주면 되고요. 앞에 선이 나왔죠. 이 상태에서 논가스 용접 토치를 끼우고요. 오른쪽은 4구짜리고 왼쪽은 2구짜리라 맞는 데다 끼우면 됩니다. 그리고 어스선을 끼우고요. 자, 이제 용접선이 나올라 하면은 이 부분을 풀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기에 걸려 가지고 앞으로 삐져나오질 않으니까, 이러고 전원을 넣고 방아쇠를 당기면은 용접선이 토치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왔죠. 예, 나오면은 다시 이제 앞에 용접 팁을 끼우고, 자, 그래가 용접을 하면 됩니다. 어우, 좋은데요. 저도 뭐 많이 사용을 안 해봤는데 아크 용접기만 사용하다가 뭐 바로 사가지고 앞서도 뭐 그냥 사용을 했고, 이 용접기도 뭐 작동도 쉽고요. 아마 초보라도 몇 번만 연습하면은 바로 용접이 될 것 같아요. 갖다 대고 방아쇠 당기고 대고 방아쇠 당기고 뭐 그러면 되거든요. 구멍이 뽕 뚫려 버렸네요. 조금 왼쪽으로 돌려서 조금 낮춰 가지고 저게 각관이 2mm 각관일 겁니다. 얇아 가지고 좀 세게 하면은 구멍이 뚫려 버립니다. 뭐 앞서 사용했던 세다 용접기나 뭐 차이가 없어요. 가격은 뭐 한 5만원 정도 더 싸졌고, 초보면서 가정에서 사용하는 데는 뭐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전문적으로 뭐 용접하시는 분들이야 좋은 걸 써야 되겠지만은 일반인들이 쓰기에는 뭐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제품 같습니다. 자, 논가스 용접기는 뭐 얼수 테스트가 거의 뭐 계속 써봐도 다른 용접기랑 비슷한 그런 상태니까 요거 테스트 마치고, 아크 용접기도 이게 겸용이거든요. 아크 용접하는 거는 논가스 토치를 빼고 철선을 빼내고 바로 끼우면 됩니다. 스위치만 논가스에서 아크로 바꿔주면 되거든요. 저게 한자로 되어 있는데 뭐 사용 설명서를 준다니까 그걸 보면은 쉽겠죠. 세다 용접기 같은 경우는 접지를 완전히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좀 불편했는데 오히려 이게 더 편하네요. 아크를 쓰다가 논가스를 쓰기가 그냥 뭐 논가스 토치만 아크 토치로 바꿔주면 되니까 접지는 똑같고요. 어서스는 뭐 원래 물려있던 그대로 두는 거니까.
뭐 아크도 잘 되고요. 괜찮습니다. 강추합니다.